짠! 안녕하세요. 셀프 카메라로 찾아온 비투비 육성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대만을 가는데요. 대만을 가기 전에, 공항을 가기 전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습니다. 나는 준비가 끝났으니까 이제 메이크업을 안 한 형들을 한번. 여기 창섭이 형이 있네요. 창섭이 형.
아,
오랜만이죠, 셀프 카메라. 소감이 어때요?
몇 개월 만인지 모르겠지만.
와, 진짜 형식적이다, 형. 형은 형식적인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은 누굴까요? 좀 웃긴 각도에서 찍어봐야지. 아, 일훈이 형이네. <laughs>
야, 어떻게 나오냐? 야, 당장 카메라 돌려.
자, 그럼 누가 있지? 은광이 형.
뭐지 이 카메라는?
영상팀에서 주셨어요.
우와! 와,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.
<laughs> 기척 떨어.
아, 이 기척이 아니야!
<laughs>
상큼한 오렌지 주스 같은 남자 서은광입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카메라 이렇게 셀카 치는 거 오랜만이야. 안녕.
그죠?
나 지금 다래 끝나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뭐야? 머리 할 거예요. 안녕.
안녕. 자, 그럼 저는 뿅!